연락은 어떻게 하지?
저, 저, 저 전화로 하셔야죠.
아, 얘 너무 노골적이네. 지금 어떻게 좀 해볼라? 일곱 자리만 가르쳐 주세요.
<laughs>
나 너무 이렇게 막 나 쉬워 보이는 거 싫거든. 어? 아, 그리고 아니,
뭘
네 번호를 찍어. 그리고 형이 마음 동할 때 전화를.
아, 형.
통화 누르지 마. 아, 통화 누르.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나 질척대지 마. 이런 거나 지워. 나 지우라고. 아, 이거는 내 top secret 폰이라. 이건 만 몇 명 몰라, 이 번호. 아, 씨. 내가 전화하기 전까지 전화하지 마.
제가 전화 안 하면 어떡해요? 저 매일 할 거예요.
만질 수가 없어도 돼.
자꾸만 해.
아, 저 이런 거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전화로 해요.
아, 나 이런 거 싫다고.
아,
자꾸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마.
아, <laughs> 뭘 해보려고 해요.
어?